안녕하세요, 크사맨입니다. 여기는 코코코코코 X입니다. 제가 이곳에 왜 왔느냐? 오늘 여기서 신산업 스타트업 테크 엑스포가 열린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개막식이 열리는 첫째 날입니다. 저랑 함께 어떤 일들이 있는지, 또 어떤 기업들을 저희가 도왔는지 한번 같이 보러 가실게요. 신산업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 신산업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 네, 이곳이 신산업 스타트업 테크 엑스포가 열리고 있는 코엑스 B동입니다. 여기서 신산업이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신산업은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 미래차 요 세 개 분야를 신산업이라고 칭하고 있고요. 저희 한국표준협회는 시스템 반도체와 바이오 헬스 요 두 가지 분야에서 글로벌 협업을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엑스포 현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요 걸어가는 곳이 기업 부스들인데요. 이번 스타트업 지원 사업에 참여했던 수많은 기업들의 부스가 이렇게 사방으로 놓여져 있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곧 개막식이 열릴 것 같습니다. 저희 한국표준협회 강명수 회장님도 참석 예정이십니다. 좀 이따 개막식 때 또 만나뵐게요.
But a lot of people forgot the.
아유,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저희 그 오늘 스타트업 요 엑스포에 오게 됐는데요. 저희 한국표준협회가 스타트업 지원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좀 하고 있을까요?
한국표준협회는 글로벌 협업사업의 주관기관으로서 스타트업 기업들에 대해서 공동 기술 개발, 공동 제품 개발, 필요한 자금 유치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스타트업들을 위해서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스타트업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끈다. 스타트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들어가세요. 네. 여기가 지금 잡페어가 열리고 있는 곳인데요. 보니까 이력서 사진 촬영도 이곳에서 해주고 계세요. 저도 뭐 세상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이력서 사진 한번 <laughs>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도 옆에다 놓으시고.
네. 되게 잘 나오나요?
자, 먼저 생기대로 나올 겁니다.
네.
네.
<laughs>
자, 둘, 둘, 셋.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오셔서 본인 얼굴 아시죠?
아, 얼굴 그죠? 잘 알죠?
본인 얼굴 찾아가시면 돼요.
어, 이 제 얼굴이 아닌데? <laughs> 웃기긴 하죠. 잡페어에 온 학생 한 분을 모시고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학년이 혹시, 아, 그럼 아직 일 년 정도 여유가 약간 있으시네요.
삼 학년입니다.
그죠?
네.
지금부터 벌써 또 이제 물색을 하고 다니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친구들은 근데 어디 가고 혼자 이렇게 떨어져 계세요?
아, 다 뒤로 물러서다.
<laughs> 오늘 본 기업들 중에 좀 뭐 기억에 남는다거나 이런 데 있으세요?
가온칩스랑 넥스트칩이
네. 어떤 면에서 끌리던가요?
일단 제가 아직 그 두 곳밖에 못 돌아보긴 했는데,
네. 취직이나 이런 연계가 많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뭐 취직 잘하고 나면 표준협회로 전화 한번 주세요.
<laughs> 네.
맛있는 거 사줄게요.
<laughs>
아, 우리 토크쇼에 참여하시려는데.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시는 건가요? 아, 다 찍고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최대한 자연스럽게 앉았는데 어떻게 티 났어요? <laughs> 어차피 이렇게 되고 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강원대학교 전자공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이고, 네.
아, 다 친구분들이세요, 그럼?
저만 사 학년이고 나머지는 다 삼 학년이에요.
아, 선후배. 그 친구라고 했을 때 그래서 머뭇거렸구나.
어, 아니, 아니요. 다, 다 같이 반, 반말 써서. <laughs>
어떻게 저, 저도 반말. <laughs> 지금 사 학년이시면 취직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오신 건가요?
네. 반도체 회사 쪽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반도체요.
네.
예. 취업난이 상당히 있다 들었어요.
네.
뭐 아직 면접을 보신 건 아니시고요.
네, 혼자 본 건 아니고 그냥 돌아보면.
아, 아직. 네, 아무쪼록 뭐 꼭 취직 잘 하시고요. 하시던 얘기 계속 하시고요. 네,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엠지랑 어떻게 소통을 해야 되나요? <laughs> 왜 이렇게 땀이 나지? 지금 잡페어에 기업들이 아주 많은데 제가 이 기업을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입사하고 싶습니다.
아, 어떻게 오셨는지.
<laughs> 찾아보니까 평균 연봉이 칠천오백이더라고요. <laughs> 어, 요번에 이렇게 참석을 하시게 된 동기가 좀 있으실까요?
이제 앞으로는 더욱더 많은 인재분들이 회사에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소통의 창구를 마련하고자 이번 잡페어에 신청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셨구나. 또 많은 학생들이 와서 궁금한 걸 좀 물어보고 어떻게 그러셨나요?
네.
네네네.
네. 제가 인터뷰 하는 거 아니죠, 지금? 네, 지금 이곳은 데모데이라는 프로그램이 열리고 있는데요. 데모데이는 스타트업 기업들이 대기업이나 중견기업한테 기업들을 소개하고 또 협업 유치를 위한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데모데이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아, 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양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랑 기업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마텍의 대표 정후민입니다. 저희 회사는 fabless 회사로서 임피던스 알오아이씨를 개발하여 양산을 하고 있고, 칩 하나를 사용해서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센서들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아, 경상북도락도 지금 협업을 하고 있다고.
네, 지금 경상북도 축산기술연구소 한우연구실 팀이랑 한우의 임신 가능 시기, 분만 시 알림까지 가능한 센서입니다.
네네. 축산 쪽하고요. 네네. 네. 더불어서 저희 협회를 통해서 지금 글로벌 협업 지원을 아마 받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원이 어떠셨어요?
네, 맞습니다. 일본에 있는 회사들이랑도 저희가 지금 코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시 공간까지 저희한테 제공해주고 제품도 구매해서 직접 구매해서 해주는 걸로 지금 해줬기 때문에 표준협회에서의 도움이 <laughs> 저희한테는 아주 좋았다고.
네. 아, 네네. 아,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 빅쓰리 프로그램이 저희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된 프로그램이고요.
네. 네.
앞으로도 계속 <laughs> 이어졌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아,
예, KSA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번에는 저희 한국표준협회 또 지원을 받은 다른 기업을 찾아와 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식회사 피코팩의 오근영입니다. 창업한 지 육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반도체 센서를 이용한 엑스레이 detector 그리고 엑스선 발생 장치를 만들어서 검사 장비 쪽에 사업을 진출하길 아, 희망하고 있는 주식회사 피코팩 오근영입니다.
피코팩이 무슨 <laughs> 뜻인가요?
아, pico라는 말은 단위예요.
단위.
마이크로보다 작은 단위의 팩은 이제 반도체 모듈을 만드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예. 아.
근데 최근에 좀 친하신 분을 만났는데, 야, 지금 너 등치하고 좀 맞지 않는다.
예.
자이언트 팩 뭐 이런 걸로 바꿔야 되지 않겠냐.
그, 아, 그러네요. 육신은 사실 메가급이신데 저희 이제 협회를 통해서 글로벌 협업 지원을 받고 계신데 또 이런 점이 참 좋았다, 아니면 뭐 조금 아쉬웠다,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시죠.
<laughs> 아, 아, 네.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부분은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았고요.
네. 네.
많은 사업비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큰 어려움 없었다. 그리고 이게 일 년으로 끝나지 않고 이 년, 삼 년으로 계속 연장돼서 사업을 진행하고 그 연장되는 브릿지 과정 중에 큰 힘이 들지 않는 거에 대한 아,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혜택이었다.
아, 예. 네. 아, 네.
아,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코로나 시기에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들과 이제 커뮤니케이션 네트워킹을 하지 못했다라는 부분이 조금 아, 아쉬웠던 부분이고요.
네. 아, 네트워킹. 아, 그렇죠. 네네. 예, 코로나라는 그 유례 없던 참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그렇게 된 점 저도 참 들으면서도 아쉽네요. 삼 년을 마치시고 졸업 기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네.
예, 또 후배님들, 그 기업들을 위해서 한번 뭐 힌트 하나 주실 수 있다면은.
이 사업에 참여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어, 네네, 네.
연속적인 사업의 결과가 일 년이 아닌 이 년, 삼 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아마 좋은 성과로 이어질 거라 확신을 합니다.
아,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저 크사맨과 신산업 스타트업 엑스포, 테크 엑스포죠. 첫날을 같이 관람을 했는데요. 오늘은 시스템 반도체 위주의 데모 데이와 그런 행사가 있었다면은 내일은 바이오 헬스 분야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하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갑자기 뛰니까 잠깐만, 아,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엑스포 일 일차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바이오 헬스 분야 데모 데이도 하고 많은 설명이 있을 텐데요. 저랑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도 데모 데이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저랑 같이 한번 앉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누르고
야, 스타트업들의 기술력이 진짜 좋네요. 지금이라도 엔젤 투자를 시작해야겠습니다. 오늘은 바이오 헬스 분야의 저희 스타트업 기업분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주식회사 움틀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다시 할 수 있나요? 움틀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바이오 산업용 membrane을 개발해서 국산화에 성공을 했고요. 우리나라 바이오 의약품과 진단키트 회사들이 앞으로 쭉 뻗어나갈 수 있게 저희가 뒤에서 잘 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membrane이라고 해주셨는데 쉽게 좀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네.
membrane이 뭐, 어떤 건지.
아, 예. 네, 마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하-, 크기가 다른 물질을 분리해 줄 수 있는.
네. 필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제가 알기로 작년부터 협회 쪽에 지원을 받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예, 예. 혹시 받으시면서 좀 좋았던 부분이 있으실까요?
저희 같은 회사들은 투자를 받기가 쉽지 않은데 삼 년 동안 이제 사업화 자금 하나 이상의 알앤디 프로젝트, 그리고 이제 오십억에서 백억 정도 되는 보증 연계 대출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 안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네네. 네. 스타트업에 맞춤화된 그런 지원 사업으로 생각이 되시는 거죠?
아, 네, 그렇죠. 정말 최고의 프로그램인 것 같고, 그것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여기서 연구개발도 하지만 실제로 비즈니스는 만나야 일어나잖아요.
네. 네, 그러네요.
그래서 우리 운영기관들이 이런 네트워킹을 정말 잘해주세요.
그렇죠.
오늘도 끝나고 나서 또 치맥 파티가 있는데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이번에는 저희 아주 잘 나가는 스타트업 중에 하나죠. 예, 랩앤피플의 이사님을 모셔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랩앤피플에서 전략과 기획을 맡고 있는 김경서 이사입니다. 저희는 몸 안에 어, 있는 필수 미네랄로만 만들어진 생활성 금속을 가지고 어, micro needle patch를 연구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이지덤을 과거에 또 이쪽에서 마, <laughs> 만드셨더라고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대웅제약하고도 계속 코업을 하고 계신 건가요?
아, 예, 대웅제약에 이제 저희가 제조 납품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예, 전국에 있는 약국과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지덤 저희 애들도 여드름 나가면 이렇게 잘 붙이고 그래요, 지금.
자녀분 나이가 어떻게?
큰애가 중학교 일 학년이어서.
아, 예, 자, 가장 예, 많이 나올, 여드름이 많이 나올 시기인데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이번에 요 스타트업 지원 사업을 통해서 좀 어떤 부분들이 좀 좋으셨을까요?
저희 회사를 몰랐던 분들도 어, 매치업이 좀 잘 돼서 회사를 예, 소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던 게 가장 큰 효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아, 매치업. 네, 네. 이미 잘 나가고 계시지만 또 앞으로 더 성장을 위해서 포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조금 더 열심히 달려서 어, 이 분야에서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높은 자리에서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곳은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의 스타트업이나 이런 제품들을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한번 와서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촬영을 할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피부 나이는 서른네 살로 나오시고.
서른네 살이요? 되게 좋은 서비스 같습니다, 진짜. 그럼 요거는 검사를 어떻게 하게 돼요?
간단하게 타액, 침이죠.
타액. 아, 침을 뱉어서.
네, 어, 침을 좀 뱉기 어려워서 제가 대- 대신 뱉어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아, <laughs> 그럼 제게 아니잖아요.
<laughs>
어, 이게 제가 말을 많이 해서 지금 입이 말라가지고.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 해주셨으니까 명함 주시면 분석해가지고 한번 보내드릴게요.
네. 네네. 아, 진짜로요?
네네. 제가 여기 지갑이 있거든요.
네.
제가 이걸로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laughs>
<laughs> 야, 또 이거를 무료로 검사를 해주신다니 참 좋기는 한데, 공짜를 좋아하면 대머리까지 나는데 요새 머리숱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 아, 걱정이네. 네, 이번에는 이노베이션 매칭데이에 참가하고 있는 우리 셀트리온 분을 한번 모셨습니다. 저희가 지원, 표준협회에서 지원했던 움틀이라는 회사랑도 이미 협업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맞아요. 네.
그거 뭐 좋은 점이 있었을까요, 좀?
이제 움틀은 이제 저희가 거의 처음으로 오픈 이노베이션 좀 제대로 같이 한 스타트업이 되, 되겠는데요.
네. 네. 아, 네, 어우, 네. 첫, 첫 끝발이 좋은 끝발일 겁니다.
네네.
<laughs>
<laughs> 지금 거의 자체 개발한 membrane 탑재한 저기 저기 벤리치 이제 bottle top 필터까지 이제 만들었고, 네, 맞아요.
음, 네. 네, 보, 보틀탑의 형식인 거죠?
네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시험한 결과도 되게 상당히 좋게 나와가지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유, 다행입니다.
<laughs>
거기 외에도 오늘 아마 많은 스타트업의 그 발표를 들으셨을 텐데요. 좀 관심이 가던 기업이 있으시던가요?
아, 네네. 네, 그래도 되게 뭐 기술이나 특허나 아니면 사업 모델 같은 경우도 되게 탄탄하신 분들이, 아, 기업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이제 어떻게 잘 머리를 굴려야 할지.
네. 네. 아, 그러시, 예, 새로운 또 일을 자꾸 만들어 가시느라 노고가 많으실 텐데요.
<laughs> 네.
예, 혹시 자사주는 좀 <laughs> 가지고 계세요?
아, 저는 바이오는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이 헬스케어에서 피씨에스 사업부 디지털 쪽 리드하고 있는 이주원 부장이라고 합니다.
어, 어떻게 오늘 매칭데이 참여하셔가지고 쭉 스타트업들의 발표를 들어보셨을 텐데, 뭐 이런 아이템들은 협업하면 좋겠다, 그런 게 조금 있었을까요?
어, 네. 어, 굉장히 유의미한 행사였다고 생각이 드는 것은요.
네.
이 digitaliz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업체가 모든 영역을 다 담당할 수가 없거든요.
아, 그렇죠.
네, 뭐 아무리 대기업 집단이라고 해도 그 대기업 집단이 모든 디지털의 스펙트럼을 어, 가지고 있는 솔루션을 개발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스타트업 업체들과 협업을 통해서 어, 병원의 니즈를 맞춰줄 수 있다고 하면, 또는 산업의 니즈를 맞춰줄 수 있다고 하면 저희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에도 콜라보레이션 할 수 있는 업체들, 그리고 관심이 간 업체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아우, 저 훌륭한 시간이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창업성장센터장님, 예, 김훈식 센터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니, 밖에서 뵈니까 더 반가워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또 우리나라에 많은 엑셀러레이터들이 있잖아요.
네.
한국표준협회만의 뭐 특장점이나 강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사실 협회는 육십 년간 기업 성장을 지원해 온 다양한 프로그램, 그러니까 교육, 인증, 뭐 표준 보급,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기업 성장을 지원해 온 디엔에이가 있는 조직입니다.
네.
아무래도 저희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여타의 에이씨들과 다르게 투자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진짜 성장을 가속할 수 있도록 기업들이 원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맞춤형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 뭐 예를 들자면 교육이나 해외 진출, 뭐, 뭐 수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 저희가 직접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네.
이제 그런 부분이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요 이번에 지원 사업 이외에도 사실 여러 가지 창업 사업도 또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내년도에 포부 한번 <laughs> 말씀해 주신다면요.
음, 네. 예. 저희가 지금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분야가 협업, 그러니까 스타트업들과 대형 조직, 대기업이나 공공기업 같은 대형 조직과의 어떤 협업을 이끌어내는 역할을 저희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네.
중간 가교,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좀 더 좀 많은 산업 부문을 저희가 좀 담당해서 스타트업들이 그 대기업과 협력을 하는데 저희가 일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정말 중요한 부분 같아요.
네. 예.
지금 스타트업들과 기존의 중견, 대기업들과의 상생할 수 있는 다리를 놓으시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아, 건설업과를 다시 가셔야 돼요. <laughs> 아니고요.
<laughs> 전공을 바꿔볼까요?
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laughs>
네, 이번에는 이번 엑스포를 실질적으로 담당하고 있는 우리 한국표준협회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예, 저 한국표준협회 창업성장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성은입니다.
어제 개막식 때 보니까 상도 받으신 것 같던데요.
아, 예. <laughs> 저희 팀이 잘했는데 제가 대표로 맡게 돼서 좀 쑥스럽습니다.
네. 아, 제가 오늘 여기 와가지고 어제 오늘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요. 이번 그 신산업 테크 엑스포가 어떤 좀 건지 설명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요번에 진행했던 신산업 테크 엑스포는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 빅쓰리 사업이라는 사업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이십 년에 시작하다 보니까 올해 이십이 년도에 첫 번째 이제 졸업 기업이 나왔고, 이 졸업 기업들을 이제 성과도 공유하고 여러 가지 또 축제 겸 해서 이제 대기업들 그리고 이제 투자자들 모시고 하는 축제장으로서 처음 열린 행사였습니다.
아, 엄청 크더라고요. 스타트업 기업들도 많고, 네, 저희도 한 이백오십여 개 업체를 지원을 했죠. 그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기업이 있을까요?
음, 그 중에서 가장 기업에 남는 사례는 그 아마 다들 조금 한번 기사를 보셨던 적이 있을 수 있는데, 희귀질환 중에 어, 주사액을 한 번 맞는데 일억이 든다라는 예, 척추성 근위축 증후군을 얻는 예, 그런 친구들을 치료제 약이 현재 엄청 고가에 판매하고 있는데 그 약을 개발하고 있는 로슈, 예, 저희 한국 로슈하고 저희 스타트업 엑소시스템즈를 연결해 드려서 아, 그런 약에 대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게, 그리고 항상 그 친구들이 집에서 편안하게 현재 상태를 체크할 수 있게 그런 기술들을 서로 접목시켜 드리는 사례가 있었는데요.
음. 어. 아, 맞아요. 저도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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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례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 좀 뿌듯하고 약간 가슴 울림이 있는 그런 사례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개인적으로도 예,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네. 이제 앞으로도 계속 지원을 이렇게 해 가실 텐데요. 그래서 내년에 좀 어느 측면에 주안점을 두시고 사업을 수행해 나가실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내년에는 저희가 이제 글로벌 협업 분야에도 새롭게 좀 시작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을 우리 스타트업하고 연결해서 또 새로운 의미 있는 사례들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세계로, 세계로 진출시키는 <laughs> 저희 또 협회나 우리 스타트업들의 화이팅을 위해서 한번 화이팅 크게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로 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둘, 셋, 화이팅! 네, 어제 오늘 양일 동안 크사맨과 함께 우리 신산업 스타트업 테크 엑스포를 지켜봤습니다. 어, 무엇보다 제가 놀랬던 거는 우리 스타트업 기업들의 기술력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어제 오늘이었습니다. 우리 이런 스타트업들이 앞으로 계속 발전을 해서 유니콘으로도 많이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고요. 중견기업, 대기업들과 적절한 협업을 통해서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만들어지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양일 동안 저랑 함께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여기서 크사맨 이번 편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코코코코코 X였습니다. 아, 힘들다.